<clears throat> 한 변을 알고 한 각을 아는 직각삼각형 찾아 노력해야 되겠지. 그 다음 문제 읽었니? 이게 보면 P에서 접한다라고 돼 있거든? 그럼 이것도 직각 아닌가?
음.
그러면 직각에 직각이면 닮은 미들도 있고 소공식도 있고 맞지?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가 일입니다. 한 각을 아는 직각삼각형, 한 각을 알고 한 변을 아는 직각삼각형, 이거와 이거 두 개를 찾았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 얘는 코사인 세타죠.
음.
네, 이건 빠르, 이건 암산하다 틀리지 말고 많은 경험이 있으면 빨리 나옵니다. 이거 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 다음 그러면 F 세타는 찾았지. F 세타는 뭐다? 이분의 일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죠.
이분의 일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 다음 얘를 찾으려면 각도 알아야 되고요. 부채꼴이다 보니까 각도 알아야 되고요. 이 반지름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한 변을 알고 요 변 찾을래? 요 변 찾을래? 음, 이 변이 낫지 않겠나? 왜? 이 길이는 이 전체에서 뭘 빼면 되니까?
일.
일 빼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를, 이거를 이용하는 삼각비는 뭐 있어?
코사인 코사인
코사인. 맞지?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오큐 분의 일 맞습니까? 따라서 오큐가 뭐다?
코사인 세타분의 일.
코사인 세타 분의 일이죠. 그러면 여기 길이는 뭡니까? 일 빼기? 아니죠.
코사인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분의 일 빼기 일이지. <clears throat> 됐어요? 그러면 이게 또 직각이었잖아요. 여기가 각이 뭐게?
세타.
그치. 그럼 여기 뭐예요?
이 파이 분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죠. 그러면 G 세타는 뭐게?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 맞아 안 맞아? 확실히 됐어?
네.
이거만 계산해주면 되겠지? 세타 곱하기 이분의 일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분의 그 다음 루트 씌운 거야. 루트 이분의 일. 그 다음 얘는 양수 맞죠?
네.
그래서 루트 씌우면 코사인 세타분의 일 빼기 일이 되고 얘는 루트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지. 아, 더러워라. 그런데 세타는 어디로 갑니까?
영이.
음, 영으로 안 가는 놈 어떻게 하랬어? 다 갖다 버리라고 했지. 얘, 얘, 얘도 영으로 안 가지?
그 다음 얘도 영으로 안 가죠? 그 다음 이걸 위해서 분모 분자에 코사인을 곱합시다. 됐니?
네.
그러면 엄마 이거, 이거 분모 분자 코사인 세타를 곱하면 여기 코사인 세타 한 개 더 추가되겠지. 이런 식으로. 그럼 일 빼기 코사인 세타 남고요. 그 다음에 세타 사인 세타 남고요. 이해가요?
네.
그러면 분모 분자 뭘 곱하게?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
네, 그럼 여기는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 얘도 어차피 영으로 안 가죠? 얘는 어디로 바뀌, 어떻게 바뀝니까?
사인 제곱 세타.
네, 각 조심하시고요. 그럼 얘는 세타가 영으로 간다라고 하면 음, 네, 이분의 일분의 루트 이분의 일 곱하기 세타 영으로 가지? 루트 이분의 파이 곱하기 얘는 어디로 갑니까?
일.
일, 얘는 어디로 갑니까?
이분의 일.
네, 알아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이거, 이거 없어지네요. 루트 하나 넣어주세요. 루트 사분의 파이죠. 그래서 이분의 루트 파이. 뭐 알아서 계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갔니?
네.
음, 답 있네요. 자, 그 다음 이거는 이 길이가 나와있지. 그 다음 이것도 직각삼각형 돼 있네. 한 변을 알고 한 각을 아는 직각삼각형 찾았지.
네.
그럼 여기가 탄젠트 세타 될 겁니다. 여기는 방금 한 거랑 똑같으니까 이렇게 될 겁니다. 이해가셨습니까?
네.
음. 각의 이등분선 나왔네. 각의 이등분선 하면 요 대 요는 요 대 요, 혹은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다. 맞지? 어, 이거 찾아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아, 가, 내각의 이등분선 성질 쓰겠네. 맞아요? 에이씨 대 비씨는 씨분의 일 대 씨분의 에스라고 말할 수 있지. 그럼 몇 대 몇이다? 일 대 사인 세타다. 그러면 얘 길이 대 얘 길이가 일 대 사인 세타다. 그럼 얘 길이는 뭐야? 일 플러스 사인 세타 등분해서 얼마만큼 가져가?
일.
일만큼 가져가지. 전체 일을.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이해 가요 안 가요?
네.
음, 그럼 F 세타는 어, 부채꼴 에이디이 S 세타는 이분의 일 곱하기 R이 이거 맞아?
네.
일 플러스 사인 세타의 제곱분의 일 곱하기 그 다음 세타 이거지. 그걸 뭐 하래?
제곱.
제곱하래. 나중에 할래요. 그 다음 T 세타 이거 찾으면 되겠지? 여기가 알지?
네.
그럼 이 변만 찾으면 되는 거 아이가? 이 각, 이, 아, 이 변, 이 변 곱하기 사인 이거 이렇게 하려고 맞지? 그러면 여기 길이가 이거지 않습니까? 그 다음 이 길이 알잖아.
이게 뭔데요? 요거죠. 그러면 여기 길이는요, 코사인 세타분의 일 빼기 일 플러스 사인 세타분의 일 맞나?
네.
확실히 이해됐나? 음. 그러면 넓이는 어떻게 돼요? T세타 넓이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곱하기 C분의 일 빼기 일 플러스 S분의 일 곱하기 탄젠트죠.
네.
음, 이거 곱하기 요거, 그 다음 곱하기 사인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죠. 이해 가요?
네.
어, 끝났지? 이거 나누고 이걸 뭐해라?
제곱.
제곱해라. 이거 되고요. 이게 되고요. 이게 됩니다. 복잡하지? 근데 영으로 안 가는 놈 갖다 버리랬어. 이거 먼저 계산하자. 분모 문제 사를 곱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 갖다 버리고요. 그 다음 얘도 아 복잡했는데 다행히 영으로 가 안 가? 안 가지. 갖다 버릴 거고요. 그 다음 탄젠트 영으로 가죠? 얘 영으로 가 안 가?
네.
안 가네요. 얘는 코사인으로 바꿔도 되겠지?
네.
음, 그 다음 남는 것들은 얘는 영으로 갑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얘가 중요해진다. 이 남아있는 것들. 됐어요? 그러면 탄젠트랑 세타랑 한 개랑 일단 묶어놔야겠지. 세트가 된다라는 거. 그럼 이제 중요한 건 또 이거겠죠. 분모 문제 뭘 곱할까요? C도 곱하고 일 플러스 사인도 곱하고. 알았어?
네.
복잡하지? 얘만을 위해서입니다. 일 플러스 사인 빼기 코사인 분의 맞나? 그 다음 세타에다가 코사인 세타도 곱했고요. 일 플러스 사인 세타도 곱했습니다. 얘 혼자 세트가 되죠.
네.
일 빼기 C는 같이 다니지. 얘가 안 가. 이렇게. 그럼 봐봐. 얘는 이렇게 합시다. 사인 세타 일 빼기 코사인 세타. 이거 아는지 보자. 일 빼기 코사인 세타는 세타를 몇 개를 필요로 합니까? 죽을래? 두 개. 두 개잖아. 일 빼기 코사인 세타 나왔어. 분모 분자에 뭐 이렇게 있다 치자. 그럼 분모 분자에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를 곱하면 얘는 사인 제곱이 되잖아.
네.
세타 두 개 필요하잖아.
음.
자, 어찌됐건 간에 얘 혼자서 얘 이거 이렇게 합쳐졌을 때 어떠한 세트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분모 분자에 세타를 나눕니다. 이렇게 가는, 가는 겁니다. 이 같니?
네.
그럼 얘는 어디로 갑니까?
일.
자, 얘는 세타 몇 개로 필요하다고요?
두 개, 한 개.
근데 몇 개밖에 없어요? 그럼 분자가 한 개 남죠? 그러면 걔가 영으로 간다. 분모가 영으로 가는 게 아니잖아. 얘가, 얘가 많은 게 아니라 얘가 많거든. 그니까 얘는 영이다. 이런 거 알아놓으면 좋아. 아니면 일 플러스 코사인을 곱해서 네가 확인하든가. 그 다음 분의 일 곱하기 일 맞습니까?
네.
음, 일 곱하기 일. 그래서 얘는 결론적으로 일이다 그냥. 얘도 일입니다. 얘는요? 일입니다. 얘도 일입니다. 이분의 일이 최종 답인 거예요. 더 깔끔하게 정리해 볼 수 있겠죠? 됐니?